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게임 채널 대길이겨란입니다. 오늘 삼월 이십팔일 오전 새벽 네 시경에 영 점 이 점 영 대규모 패치 라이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상당히 방대합니다. 이거는 거의 확장팩 수준으로 나온 거라서 내용이 상당히 방대하니까요. 하나씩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거는 신규 캐릭터입니다. 신규 캐릭터는 헌트리스가 출시가 됐고요. 전직 관련된 것은 전직명은 아마존과 리추얼리스트 두 가지가 출시가 됐습니다. 어, 전투 방법은 근거리와 원거리 플레이를 같이 즐길 수 있게 출시가 됐습니다. 영상 소개에 신규 스킬이 소개됐는데 소용돌이 배기라는 스킬이고요. 각종 효과를 일으킵니다. 블라인드 효과도 일으킬 수 있고 출혈도 일으킬 수 있는데 그거를 혼용해서 여러가지 트리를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평타를 쳤을 때도 보면 돌개바람이라는 스킬이 나가는데 이 돌개바람 스킬의 이제 보조잼이라든지 강화를 통해 가지고 여러 갈래를 투사체를 증가시킬 수도 있고 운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헌트리스가 나오면서 버클러라는 신규 아이템이 등장을 했는데 이거는 이제 패링도 가능하고요. 패링 이후에 연계를 해가지고 어, 스킬을 또 더 키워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뭐 폭발 이런 걸 일으켜가지고 패링해서 폭발을 일으켜서 데미지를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투창 관련돼 가지고 얘기도 나왔는데 이제 속성을 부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뭐 번개, 뭐 폭발, 냉기를 부여를 해서 투창을 해가지고 어, 데미지를 가할 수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격분 충전을 해서 또 더욱더, 더욱더 강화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출혈, 뭐 상처 악화 등 효과도 같이 사용을 해서 더 다채롭게 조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점프해서 강력하게 지면을 내려치는 리프 공격도 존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놀라운 것은 처치한 몬스터를 동료로 사용 가능한 그런 스킬도 생겼어요. 이거를 스킬잼처럼 등록을 해서 쓸 수 있고요. 한 마리로 제한을 한다고 하네요. 그 다음 신규 전직 관련돼서 리추얼리스트 관련 소개가 영상이 있었는데요. 어, 사냥에서 피해 구슬이라는 스킬을 사용해서 몬스터를 처치하는 영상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더 놀라운 거는 전직 어시던트에서 악셀을 하나 더 낄 수 있는 전직 패시브가 있었습니다.
영상처럼 반지를 하나 더 껴서 지금 세 개를 장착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 소개된 스킬 영상이 Ritual Sacrifice라는 스킬인데 처치한 몬스터 시체를 이렇게 캐는 동작이 나옵니다. 캐고 난 후에 그 몬스터가 갖고 있었던 그 속성을 훔쳐서 약 이십 몇 초간 훔쳐서 지금 버프를 자기가 사용하는 모습을 봤어요. 음, 그 다음에도 스킬이 여러가지 소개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아마존 스킬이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영어 이름이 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는데 이게 되게 상당히 멋있는 스킬이네요. 위에서 뭐 위성 레이저처럼 쏘는 이런 기술도 선보였고요. 그래서 아마존 스킬들은 좀 장거리에 특화되어 있다, 이런 거를 제가 좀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규 직업, 신규 클래스 헌트리스 관련돼 가지고 영상을 봤습니다. 음, 다음으로 준비된 업데이트 내용은 헌트리스 뿐만 아니고 신규 전직이 추가가 더 있습니다. 워리어 계열의 Smith of Kitaba라는 전직이 또 출시가 됐습니다. 대장장이 같은 컨셉이고요. 특성으로는 이제 무기 제작이 가능하고 방어구 쪽에 강화를 시킬 수 있는 전직 어시스턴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설명으로는 아무 옵션이 없는 기본 베이스 방어구에 어, 전직 어시스턴트를 소모를 해서 어, 자기가 원하는 옵션을 부여하는 식으로 이렇게 설명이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출시가 돼봐야 알 것 같습니다. 다음은 머서너리의 신규 전직이 또 소개가 됐습니다. 이름은 Tactician이고요. 어, 투사체로 적을 고정시킨다. 그 다음에 고정시킨 상태에 대해서 어떻게 메커니즘을 발생한다. 이런 내용으로 일단 설명이 됐고요. 그 다음에 배너를 이용한 다양한 버프를 시전할 수 있고, 배너는 이제 깃발을 얘기합니다. 깃발. 깃발을 이제 전투 중에 박을 수 있는 거로 보이고, 그 다음에 쇠대를 이제 설치를 해서 또 공격을 하고, 그 다음에 후방에 지원하는 공수부대를 후방 지원을 받으면서 사냥을 하는 식으로 이렇게 설명이 나왔습니다. 다음에는 위치 클래스의 Leech라는 전직이 새로 추가됐습니다. 어, 이게 충격적인 전직 패시브가 나왔는데요. jewel을 전직 패시브의 슬롯에 장착을 하면 그 jewel이 엄청나게 강력해집니다. 강력해지는데 대신 본인한테는 디버프가 들어와요. 뭐 에너지 보호막이 뭐 삭제가 된다던가, 그러면 이제 어차피 뭐 마나로 이렇게 피해를 돌리는 방법이 있지만은 그런 것들이 작용되는 전직 패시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주를 어 보통 한 개밖에 못 거는데 추가적으로 저주를 더 거는 그런 전직 패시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습니다. 망령 소환 스킬이 드디어 등장을 했습니다. 이게 내용이 처치한 몬스터를 소환이 가능합니다. 소환이 가능한데 약한 몬스터가 있을 거고 뭐 희귀 몬스터, 뭐 고유 몬스터가 있을 텐데 그 몬스터별로 소환할 수 있는 정신력이, 정신력이 소모량이 틀리게끔 별도로 해서 약한 몬스터를 많이 소모하고 강한 몬스터는 조금밖에 소환 못하게끔 이렇게 장치를 걸어놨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기대했던 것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업데이트 소개된 내용이 로아라는 소환 스킬입니다. 로아는 저희가 탑승이 가능하고요. 저희 몬스터를 또 도와주는 그런 스킬이고, 이게 이제 보조잼을 다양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이 로아를 어떻게 강력하게 또 만들어서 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 또 준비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업데이트 소식은 뭐냐면은 무려 백 가지가 넘는 보조잼을 준비를 했답니다. 저희가 이제 플레이하면서 아직 미공개된 보조잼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하나씩 열린 것 같습니다. 그 중에는 이제 일부만 얘기를 했는데 뭐 출혈 관련된 보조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소환수의 크기를 증가시키는 뭐 보조잼도 있고, 그 다음에 주변의 시체를 어떻게 사용하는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기절, 기절을 주면은 기절의 밑에 이제 몬스터 에이치피 밑에 기절 바가 차는데 그 양에 따른 뭐 데미지 증가라는 그런 보조잼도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업데이트 내용은 어, 백 가지가 넘는 고유 아이템이 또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뭐 예를 들면 뭐 방패인데 막을 시에 상대방에게 화염 데미지로 돌려주는 방패도 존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갑옷인데 저희가 어 정신력을 사용해서 소모되는 그런 스킬들을 정신력을 소모 없이 사용 가능하게끔 하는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buckler 같은 경우는 날아오는 투사체를 어 자동으로 패링하는, 날아오는 투사체를 패링하는 buckler도 존재를 하고, 그 다음에 고유 아이템 호신부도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다음에는 룬 관련된 제작 시스템인데, 이 룬에도 이제 티어를 부여해서 저희 유저들을 한층 더 강력하게 만들 수 있게 제작 시스템을 이렇게 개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흥미로운 시스템이 등장을 했는데요. 어, 시스템은 도깨비불, 도깨비불 시스템입니다. 저희 매핑 시에 등장을 하게 될 텐데, 이 도깨비불은 어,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속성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렇게 도깨비불에 이동을 할 시, 어, 도깨비불은 몬스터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자꾸 따라가게 되고요. 이 몬스터가 도깨비불에 닿으면 도깨비불이 갖고 있는 속성을 속성으로 변경이 되면서 진화를 합니다. 진화를 하면서 점점 강력해지고, 어떨 때는 일반 몬스터가 마법 몬스터가 될 수도 있고, 마법 몬스터가 닿으면은 희귀 몬스터가 될 수 있고, 점점 진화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예 보스 몬스터로도 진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매핑 하는데 갑자기 보스 몬스터로 변신하면서 보스 몬스터를 맞닥뜨릴 수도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이 도깨비불에서 저희가 이제 멀어지게 되면 일정 시간 멀어져서 떨어져 있으면은 도깨비불은 또 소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도깨비불에 강화된 몬스터만의 특정 재료가 드랍이 돼요. 그래서 이제 희귀한 재료라든지 이런 거를 또 드랍하기 위해서는 일부러 도깨비불을 지키면서 가야 되는 아주 재밌는 시스템이 나왔어요. 또 영상에서는 세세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아틀란스 포인트가 변경된 거를 좀 보여줬습니다. 근데 내용은 자세하게 나오진 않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액트를 밀고 나면은 가장 많은 시간을 쏟는 게 사실은 이제 엔드게임이죠. 무한으로 반복되는 엔드게임에 대해서 아쉬운 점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신경을 많이 썼다는 부분들이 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다양한 업데이트를 준비를 했는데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드게임에서 신규 맵이 일곱 가지 정도 추가가 됐다고 하네요. 그 중에서 세 가지만 간략하게 이제 소개를 했는데, 그 중에 첫 번째는 맵 중간중간에 있는 기둥을 작동을 하게 됩니다. 작동을 하게 되면은 빛을 쏘게 되는데, 그 기둥들을 모두 작동을 하면 보스가 소환이 됩니다. 이제 보스가 소환이 되면 잡으면은 그 자리에서 또 보스가 또 소환이, 소환이 돼요. 그리고 또 보상을 또 획득하고, 또 보스를 잡고 보상을 획득하고, 보스를 잡고 해서 총 십 회까지 소환이 가능하고요. 소환이 되면은 될, 될수록 점점 보스가 강력해집니다. 점점 강력해지니까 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이 맵에서만 획득 가능한 특수 룬이 또 존재를 한다고 합니다. 어, 다음 맵은 이게 바닥에 육각형 모양으로 돼 있는 바닥 타일들이 배치가 돼 있는데, 이게 이제 맨 처음에 몬스터를 잡게 되면 근처 가면은 또 일부분 조금 맵이 열리고, 거기 나오는 몬스터를 잡으면은 또 일부분 조금씩 열리고, 그래서 이제 끝까지 진행을 하게 됩니다. 끝까지 진행하면은 부러진 거울이라는 것이 이제 나오는데요. 그것을 클릭하게 되면은 그게 거울이 부서지면서 이제 아이템이 드랍됩니다. 아이템이 드랍되는데 여기서 이제 새로운 아이템이 나오게 됩니다. 뭐냐면은 액세서리들인데, 액세서리에 저희가 이제 어 기본 베이스들이 뭐 사파이어 반지, 뭐 루비 반지, 균열 반지, 뭐 반지들이 있지만, 이번에 이제 아예 새롭게 데, 드랍되는 베이스의 반지가 드랍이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공개된 맵은 에센스를 중요시한 맵입니다. 어, 곳곳에 흩어진 에센스에 갇힌 희귀몹들이 존재를 하고요. 그 희귀몹들을 처치를 하게 되면 중앙에 있는 보스 몬스터한테, 에센스에 갇혀있는 보스 몹한테 그 에센스가 추가가 됩니다. 추가가 되면서 점점 강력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에센스에 어 이제 오브를 바를 수가 있습니다. 오브를 바르면은 뭐 좋은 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고, 아니면 에센스가 하나 더 추가가 될 수도 있고, 삭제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알 수 없는 결과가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한층 업그레이드된 에센스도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에센스가 추가가 되는데, 이 추가된 종류의 에센스에서 이제 예를 들면 그 에센스를 바르면 어 무조건 바를 바를 때 인챈트가 두 줄이 붙게 되는 그런 에센스도 있습니다. 다음 전달 내용은 아틀란스 포인트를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사십 포인트까지 더 늘려주는 개편을 하게 됐습니다. 음, 다음은 이제 저희가 엔드게임의 매핑 시에 유배자를 만나게 됩니다. 일단은 동시통역 하시는 분이 탈주한 유배자, 그리고 미친 유배자, 그 다음에 전투만을 원하는 유배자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이 유배자들은 저희 유저들과, 유저들과 어, 비슷한 아이템을 착용을 하고, 그 다음에 스킬을 사용하면서 저희한테 싸움을 걸어옵니다. 어, 디아블로 투로 따지면은 뭐 필드 피케이 같은 피케이인데 유저가 아닌 엔피씨죠. 엔피씨가 고유 아이템이라든지 스킬을 이렇게 착용하고 저희한테 싸움을 걸어오는 겁니다. 엔피씨, 피케이 같은 느낌으로 어, 지, 진행이 되고, 이 유배자를 잡을 시에 유배자가 가지고 있는 그 아이템이 드랍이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별의 목걸이 이런 거 중요한 아이템이 있으면은 이 꼭 잡아야겠죠. 그런데 아주 강력합니다. 아주 강력하니까 이 유저가 사망하면은 이 유배자는 포탈 열고 또 도망갑니다. 어, 엔피씨지만은 유저 같은 느낌으로 저희한테 싸움을 걸고 이기면은 유유하게 포탈을 열고 도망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업데이트 내용에는 저희가 엔드게임 돌면서 등한시되었던 금고 관련돼 가지고 내용이 있었는데요. 이제 금고에도 고유, 고유 금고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유 금고에서 강력한 몬스터가 등장을 하고, 어, 등장을 하는데 몬스터를 잡으면은 또 부활하고, 잡으면은 부활하고, 잡으면 부활해서 점점 난이도가 어려워지게 계속 부활을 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잡았을지, 어, 잡았을 때 저희가 보상이, 큰 보상을 얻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금고 종류, 종류들이 있습니다. 바알의 기술이 들어간 타락된 금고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함정처럼 생긴 금고, 이런 것들이 등장을 합니다.
다음 업데이트 내용으로는 어, 엔드게임에 제가 진입을 했을 때 도리아니가 퀘스트를 줍니다. 그 퀘스트를 완료할 시에 아틀란트 포인트를 저한테 증여를 하게 되는데요. 그게 예전에는 일 등급을 열 번 도시오, 뭐 이 등급을 열 번 도시오 이런 식으로 숙제 같은 개념이었다면은 이번에는 좀 재미를 줄 수 있는 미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어, 타락된 중심의 넥스트가 있고요. 그 주변으로 타락이 되어 있습니다. 맵들이. 그 맵들을 하나씩 하나씩 클리어해 나가면은 타락의 기운이 새어나오면서 어, 점점 정화가 되고 이제 타락의 넥스트에 이제 존재하는 보스를 처치했을 때 도리아니가 저희한테 패시브 포인트를 증여하게 됩니다. 이제 매핑 시에 여러분들은 선택을 하게 될 텐데요. 어, 타락을 정화하면서 어, 클리어를 하고 그 다음에 넥스트를 깨, 깨고 이렇게 할 것인지, 아니면은 넥스트를 먼저 깨서 타락을 다 없애버린 정화된 맵을 돌 것인지 여러분들의 선택이고요. 정화된 맵을 돌았을 시에도 이제 신규 보상이 또 존재를 합니다. 그거는 신규 오브가 등장을 하는데 이 오브는 어, 다른 오브에 대해서 보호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옵션을 고정시키는 작업이고요. 옵션을 고정됐으면은 그 무슨 카오스 오브라든지 이런 걸 발랐을 때 이 옵션은 고정된 옵션은 변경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주 비쌀 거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또 엔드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타워 관련된 개편 내용입니다. 타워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부러 타워를 돌면서 서판 작업을 할 텐데 이 타워 맵은 순수하게 서판을 받기 위해서 존재를 했습니다. 이제 타워 개수를 줄이고 이 타워 범위가 상당히 넓어집니다. 상당히 넓어지고 이 타워에는 세 개의 서판을 장착이 가능하고요. 근데 무조건 장착하는 게 아니고 이 타워 난이도를 올려야 됩니다. 그 타워 난이도를 뭐 올려야지 서판이 장착이 가능한 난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타워에도 보스가 등장을 합니다. 이 타워에도 전용 보스가 등장을 한다고 하네요. 자, 다음은 엔드게임에서 사용되는 경로석 개편 내용입니다. 엔드게임에서 사망 시 사용된 경로석을 날리게 되는데요. 초보분들은 경로석 수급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이제 경로석 난이도에 따라서 생기는 포탈 숫자만큼 리스폰이 가능하게 바뀝니다. 난이도가 어려운 경로석일수록 포탈의 개수는 줄어들게 되고요. 최고 한 개까지 줄어듭니다. 그리고 엔드게임을 진행하면서 우버보스들 초대장을 획득하게 될 텐데 이제 우버보스한테 죽었을 때 어, 사망 페널티가 없어지게 됩니다. 경험치가 잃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레벨업 할 때 좀 더 도움이 되게끔 개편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 패치 내용은 이제 우버보스를 잡았을 때 고유 아이템들을 획득했을 텐데요. 이제는 이제 keystone이라는 별도의 아이템을 가지고 금고를 열어서 고유템을 획득하게끔 바뀐다고 합니다. 이 내용은 왜 패치가 되는지 잘 이해가 되지 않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keystone이 인벤토리 한 칸을, 한 칸을 차지하니까 아마 인벤토리를 이제 더 좀 널널하게 쓸 수 있게끔 하려고 하는 의도 같기도 하고요. 하여튼 keystone 한 칸짜리 차지하는 아이, 거를 금고를 열어서 이렇게, 어, 제스트에서 나오는 호화 장갑이 금고를 통해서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거를 영상이 공개가 됐습니다. 다음 패치 내용은 고유 서판이 등장하였습니다. 그 중에 두 가지만 공개가 됐는데요. 타워에 장착할 때 범위 안에 연결되지 않은 어떤 맵으로도 점프가 가능한 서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 아틀란스 패시브와 특정 조합을 통해서, 어, 지정된 어떤 몬스터가 복사가 된다고 하네요. 이 내용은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랑 같이 얘기되면서 아틀란스 트리, 트리도 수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조합 시스템이 등장하였습니다. 두 가지의 아이템을 넣고 각 아이템마다 부여되어 있는 속성들이 랜덤으로 한 가지의 아이템으로 조합되는 방식으로 새로운 도파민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업데이트 내용을 소개해드렸는데 간추린다고 간추렸는데도 이십 분이 넘어가네요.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더 줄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 편집한다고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는 점 사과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대길이겨란이었습니다.